자, 여러분, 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수술입니다. 심장 수술이에요. 알죠? 근데 여기 아무도 없네? 이거 저 혼자예요? 그리고 이거, 이거 손도 하나야. <laughs> 이거 딴 손 없어요? 딴 손? 딴 손이 없어? 아니, 외팔이 의사인가? 좋아. 외팔이 의사로 심장수술 도전해보겠습니다. 우선 수술 시작하기 전에 우리 환자분이 마취가 잘 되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. 환자분! 환자분! <laughs> 환자분! <laughs> 아우, 마취가 잘 된 것 같아. 양손 쓰려면 브이알 기기를 사야 돼요? 어. 잠깐만요. 아, 이거 적응이 안 된다. 이때 이, 어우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이거 적, 아. 아니, 이 손이 왜 제멋대로, 아, 대충 걷어내고. 보자. 일단은 저 뼈를 잘라야겠죠? 뼈를 자르려면은 이건가, 드릴? 잡아. 아니, 잡아봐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됐다. 일단 뼈를 좀 잘라볼게요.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오, 잠깐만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잠깐만. 아, 이거 조작법이 왜 이래? 이거 뭐 핸드 시뮬레이터랑 다를 게 없잖아. 오, 잠깐, 잠깐, 어, 이거, 이거. 어, 환자, 환자 출혈이 너무 심한데. 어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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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야. 아이, 아이, 너 혼자, 이거 어떻게 끄죠? 아, 얘 혼자 도는데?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야. 잠깐, 잠깐, 잠깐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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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아니, 뼈가 안 깎여. 자, 오케이. 뼈만, 뼈만. 아, 잠깐, 잠깐. 아이, 아, 이거 못 쓰겠다. 딴 거 씁시다. 이거 써볼까? 아, 뭐야. 이거 말고. 오케이. 이걸 써봅시다. 아, 이게 더 난, 어, 뭐야. <laughs> 아, 옆에 자꾸 드릴이 돌아다니는데. 아, 이거 신경이 거슬려서 수술을 할 수가 없네. 어, 근데 환자 출혈이 너무 심한데? 아, 초록색 주사위가 출혈을 막아줘요? 오케이. 어, 잠깐만. 이거, 아, 아, 잡아! 아, 이 잡는 게 너무 어려워. 아, 잡았어.
환자분, 잠깐만요. 촉! 촉! 어, 오케이, 됐어. 났는데? 어? 뭐야? 왜 환자 계속 피를 흘리냐? 아, 이거 지혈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? 아, 이쪽에다 하는 건가? 아, 아닌데? 야, 환자분, 왜 자꾸 피를 흘리세요, 니마? 어, 어라? 아, 출혈 조금 주는 거예요? 아, 오케이, I understand. 자, 다시 잡고. 자, 뼈를 한번 예쁘게 잘라볼게요. 이렇게. 뭐야, 뼈 깎는데도 이렇게 출혈이 심하다고? 아니, 뭐 이걸 하지를 못하겠네. 아유, 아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조작감 왜 이래? 아, 아, 잠깐만. 아, 제가 오늘 심장 수술이 처음이라서. 아, 제가 이런 커다란 수술을 제가 처음이라서요. 아, 제가 잘할 수 있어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오. 아, 아, 이거. 잠깐, 잠깐. 하! 잡아봐, 잡아봐. 아, 이거 너무 적응이 안 돼. 이 감도가. 조작이 핸드 시뮬레이터랑은 또 달라갖고. 지혈, 오케이, 됐다. 지혈 됐다. 지혈은 됐는데, 자르는 거를 어디다, 어디다 갖다 놨지? 아, 자르는 거 어쩐지 모르겠는데? 이걸로 하자. 이거 하나만 자르면 되는, 되는 것 같은데? 오, 됐다, 됐다. 잘랐고. 어휴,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잠깐만. 어, 아니, 아니, 아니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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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어, 잡아봐, 잡아, 잡아! 잡아! 아, 잡아! 아, 이거 큰일인데? 어, 잡았다. 어, 됐어. 아, 아직, 아직 돼요, 아직. 이게 핸드 시뮬레이터보다 쉽다고? 난 더 어려운데? 어, 이거 다 자른 것 같은데? 어, 잠깐만. 아니, 내 시계가. 아, 내 시계가. 저 이거 비싼 거라서 이거 좀 뺄게요. 제가, 아, 이거 또 출혈이. 아. 이거, 그 수혈하는 거 없어요? 이 수술실에 왜 수혈하는 게 없어? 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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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혈, 지혈. 지혈, 지혈, 지혈. 됐어. 아직 괜찮아요. 아직 피가 백오 밀리리터 남아있습니다. 괜찮아요. 자, 뼈를 잡고. 아, 뼈가 하나가 안 잘렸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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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, 아니, 아니, 이거 드릴, 아니, 이거 드릴을 어떡해. 아니, 잠깐만, 아니, 친구야, 친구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게 어떻게 제어가 안 돼. 아, 제가 오늘 의사로서 심장수술이 처음이라 가지고 그랬어요. 뭐 이럴 수도 있지. 다시, 다시 갑니다. 다시. 이거는 사실 사람이 아니었고요. 인형이었습니다. 어, 인형이라고, 실험용 인형이고요. 다시 이제 진짜 환자 상대로 제대로 한번 수술해 볼게요.